힘들지 괜찮아 어렵지 함께해 알겠어 응원해 그거야 당당하게.
반갑습니다. 상황과 공간을 이렇게 한 거는 부모 자녀 간에 그 부분을 교육하는 게 아니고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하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만든 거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다섯 살이랑 네 살 두 딸을 둔 워킹맘이고요. 제가 여기 온 목적은 지금 다섯 살 아이가 어 뭔가 이렇게 자기 감정 표현에 조금 서툴러서 그런 걸로 이제 화가 나거나 이럴 경우 물건을 좀 던지고, 근데 그 막 물건이 뭔가 이렇게 그냥 다 날카롭거나 이런 위험한 물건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걸로 좀 계속 좀 고민이 되고 해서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남편분은 어떤 분이세요?
일이 좀 바빠요. 주말에도 일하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네.
어, 그럼 거의 뭐 못 도와주겠네.
그쵸. 그런데도 이제 자기가 바쁜 걸 알고 또 잘 도와주려고 노력은 하는 사람이에요.
음.
어, 너무 재밌다. 나 여기 와서 노는 거 너무 좋아, 엄마. 아, 너무 좋아.
수영아, 수영아, 우리 이제 자야 할 시간이야, 이제.
아, 싫어. 응, 응.
오빠랑 이제 다 잤잖아.
나 더 놀 거야.
어, 더 놀고 싶어? 안 돼, 수영아.
응.
근데 지금 깜깜해졌잖아. 그치? 그리고 지금 다 자러 가가지고 우리도 이제 조용히 하고 자야 돼.
어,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싫어. 나 더 놀 거란 말이야.
안 돼, 그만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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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고.
너. 수영아! 수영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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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수영아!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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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놀 거야.
오케이, 잠깐 스톱. 비슷해요?
네, 이렇게 막, 어, 강도는 비슷한데, 예, 비슷해요.
너무 과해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요? 비슷해요? 오케이.
예. 그러면, <laughs> 그러면 우선은 제가 이렇게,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그대로 하세요. 엄마 하던 대로 하세요.
아, 네.
응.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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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나 더 놀 거라고, 더 놀 거라고 했잖아. 왜 못하게 하는 거야? 더 놀 거야, 놀 거야. 더 놀 거라고.
뭐 아까 뭐 잡았다 그러지 않았어요?
더 놀 거라고, 더 놀 거라고.
아니, 근데, 어, 잡기가 너무.
예?
너무 커서.
기가 너무 세? 아니, 그걸 조절해 주시면 돼요.
수영아, 예.
이게 너무 과하다면 약간 줄일 거고, 너무, 아니, 이거보다 더 세다 하면 더 세게 할 거고, 그건 엄마, 엄마가 똑같아야 돼요.
아, 네. 수영아, 우선은 진정해. 예, 진정해.
어?
수영이 더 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
알았어. 엄마가 수영이 놀고 싶은 건 아는데, 수영아, 우리 지금 우리가, 아, 아, 네.
자, 역할교대 한번 해볼게요. 역할교대 해볼게요. 역할교대 해볼게요. 자, 엄마가 잡았어. 잡고.
수영아, 더 놀고 싶은 거야?
놔줘.
어?
아프단 말이야. 놀 거야.
어? 더 놀고 싶은 거야?
나, 나.
알았어, 알았어.
싫어, 싫어.
너가 너가 더 놀고 싶은 거 엄마 알겠어. 근데 있잖아, 엄마 좀 쳐다봐.
네.
어, 애가 그래요? 이렇게 딱 쳐다봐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쳐다봐요.
지금 자야 되는 시간이라 동생들도 다 자러 갔네? 그럼 우리 수영이 자야겠지? 응. 그러면 좋겠어. 그래야 다음에 또 놀고 놀러 오고. 여기 우리 집 아니잖아.
네, 이거 놓으세요.
엄마 좀 쳐다봐.
엄마 아파요.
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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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놓으세요. 더 놀고 싶은데.
그래, 놀고 싶은 마음은 아는데.
엄마 미워. 엄마 바보야. 엄마는 내 마음을 알지 못하는 바보야.
음, 엄마는 내 마음을 알지 못하는구나.
미워. 저리 가. 나.
엄마 내 맘도 몰라. 내가 더 놀고 싶은데. 엄마는 내 맘을 너무 몰라. 바보 멍청이. 싫어. 엄마 미워.
그렇게. 수영아, 그러면
아, 나 진짜 싫어. 엄마는 내 맘도 하나도 모르고.
솔직히 그날은 제가 좀 때렸어요. 수영아, 엄마 하지 말라고 했잖아.
어, 싫어. 엄마. 엄마는 내 맘을 몰라.
엄마 때리지 마. 때리는 거 아니야.
엄마는 너무 몰라. 내 맘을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
화난다고 때리는 거 아니야. 너 그럼 엄마 때렸으니까 너도 맞아.
아, 아.
이렇게.
엄마 바보야. 너무 나빠. 내 맘도 하나도 모르고.
엄마가 근데 때리는 거 아니라고 했지, 화난다고.
엄마 바보야. 몰라. 너무 속상해.
화난다고 때리는 건 아니야.
어, 정말 내가 놀고
그렇게요.
역할 교대, 역할 교대 봐요.
싶은데.
때리는 거 어느 정도, 엄마가 어느 정도 때렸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이 정도?
저는 예, 예, 그냥 손바 이게 감정이 조금 포함될 때가 있어서 그냥 빨가 빨 그냥 제가 그냥 화날 만큼 때려요.
아니면 더? 어. 음. 그러니까 이날은 얼만큼 화났어요?
이날은 우리 집도 아니어서 엄청 화났었어요.
평소보다 굉장히 화가 났을 건데 엄마가 화났죠.
예.
왜냐하면 이게 오빠네 집이고 이게 쿵쿵쿵 거려서 이건 잘못하면 이 시간에 굉장히 엄마가 부끄럽잖아요.
음. 네.
지금 창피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부끄럽고 창피하면 화가 나거든요. 애가 더 미워지고. 그러니까 아마 강도가 더 셌을 수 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수치심이 일어나거든요. 아우 창피해. 오 창피해. 내 아이의 어떤 그런 그 잘못된 부분이 막 드러나고, 또는 나는 이 엄마를 양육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너무 잘못 키운 것 같고 막 그런 감정이 올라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막 화가 나.
멍청이! 엄마는 내 맘 몰라주고.
그래서 막 크게 울어요. 눈물을, 아, 저 소리를.
아니요, 이때는 이때는 그냥 그냥 훌쩍훌쩍거리기만 해요.
아, 이렇게.
예, 예, 예.
아, 이게 매가 가서 약간 저기 되는 건가? 통제가 되는 건가?
네. 네. 요즘에는 좀 그렇게.
이번 다시 하는데, 다시 하는데, 이건 현실이 아니에요.
네.
이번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내 감정을 통제하지 말고 소리 지르고는 소리 지르고, 어, 때리고 싶으면 막 때리고, 하여튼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네.
내가 누구 눈치 보고 상황 보지 말고, 여긴 아무도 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 위주로 아이를 생각하지 말고, 내 소리 지르고 막 얘기해도 되고, 울고 싶으면 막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되고, 뭐 갑자기 뭐 여기서 이상한 상황이 떠오른다 해도 그대로 하나도 생략하지 말고 해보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여기를 아이를 우리가 가끔 가다가 우리 그렇잖아요. 아이가 너무 미울 때 있잖아요. 막 쥐어 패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음, 그것도 생각하지 말고 어, 내가 이거 미치, 미친놈인가? 그렇게 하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 대신에 엄마 여기 여기는 이제 역할하러 온 사람이니까 그냥 여기 여기 때리세요. 음, 이거를 여기가 애 무릎이 될 수도 있고 엉덩이가 될 수도 있고 애 손바닥이 될 수도 있고 무슨 아시겠죠? 네, 여기 이거 이거는 소품으로 놔둘게요.
재밌어요. 좋다. 아, 너무 신나. 아, 우리 또 뭐 하지? 너무 즐겁다.
어, 수영아, 우리 근데 수영아, 우리 이제 이거 정리할까?
아, 너무 재밌어. 아, 엄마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좋죠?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우리 이제 우리 자야 되니까 우리 가지고 논 장난감은 정리하고 우린 자자.
어, 나 계속 놀 거야. 어, 싫어. 어, 싫어. 나 더 놀 거야.
왜 더 놀고 싶어?
어.
근데 우리 어떡하지? 이제 잘림이 와가지고 깜깜해졌는데?
아니, 싫어. 나는 더 놀 건데.
우리 이거 자고서 잠을 푹 자야지 내일 또 신나게 놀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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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안 돼, 엄마가 안 된다고 했지?
어, 어?
자, 얼른 자자.
아, 싫다고.
주영아, 안 돼.
싫어, 더 놀 거야.
이제 그만 놀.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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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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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다고, 싫다고, 더 놀 거라고.
정수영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해!
아, 아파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할 거야?
자, 잠깐 나와보세요. 잠깐 나와보세요. 자, 지금 감정이 어때요? 지금도 통제하는 것 같은데?
어, 네.
지금 통제하지 말고, 자, 여기 멀리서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네. 네.
여기서 언어로
더 놀 거야, 더, 더 놀 거라고. 엄마는 왜 못 놀게 하는 거야?
그만해!
더 놀 거라고, 더 놀 거야.
뭐라든지
놀 거야, 놀 거야, 놀 거야, 놀 거야.
내 속상함, 내 힘든 거를 그냥 그냥 표현하세요. 괜찮아요.
더 놀고 싶어.
큰 소리 한번 해볼까? 그만해!
더 놀 거야, 더 놀 거야.
엄마 미치는 걸 볼래?
싫어, 싫어, 싫어. 나 더 놀 거야. 엄마 바보.
엄마 미치는 걸 봐!
바보야, 바보. 엄마는 나를 못해. 내 맘도 하나도 모르고.
어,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 여기는 울라고 오는 데고 화내라고 오는 데요.
아우.
이 공간은 그러는 데요. 밖에서는 그러지 못하잖아요. 한번 소리 질러 볼게요. 소리 질러 볼게요. 크게. 자, 애가 이쪽으로 와요. 애가 이쪽으로 와요. 자, 이 거리는 굉장히 멀어요. 크게, 크게, 크게 불러보세요. 수영아, 제발 좀 그만하자!
수영아, 제발 좀 그만하자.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수영아, 제발 그만 좀 해. 엄마 힘들어.
어, 엄마 힘들어.
엄마 힘들어 미치겠단 말이야.
어! 더 크게 부르세요. 수영아! 제발, 제발, 제발 그만하자!
수영아, 제발 좀 그만해!
좀 그만하란 말이야!
엄마가 그만하라고 그만해! 얼마나 얘기를 해야 돼?
어. 얼마나 얘기를 해야 돼, 얼마나?
엄마도 힘들어.
어?
이제 그만해.
예, 엉덩이라고, 엉덩이. 좀 그만하자! 엄마 너무 힘들다! 크게 얘기해서 그만하자!
그만해!
제발!
제발 그만해.
엄마, 나 더 놀고 싶은데 엄마는 내 맘을 너무 몰라. 엄마 미워. 엄마 바보 멍청이. 나는 다 싫어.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엄마 말 들어야지. 왜 안 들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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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엄마는 내 맘을 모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해. 엄마 바보.
내가 화난 만큼 쳐봐요. 화난 만큼, 힘든 만큼.
엄마 바보야 바보.
애를 때리는 게 아니에요.
난 더 놀고 싶다고.
내 감정 표현하는 거예요.
더 놀고 싶어.
아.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해. 엄마 나빠. 미워. 나빠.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네.
아, 싫어 싫어.
애보다 더 크게 질러. 애보다 더 크게 질러봐요. 애보다 더, 애보다 더 크게.
싫다고 싫어. 더 놀 거야.
그만 좀 해. 그만!
그만, 그만!
더 놀 거라고.
그만!
나 더 재밌는데 왜 못하게 왜?
어, 이렇게.
아.
남편 역할 잠깐 하세요. 응. 응. 오늘 듣기만 하세요. 응. 내가 남편은 바쁘잖아.
네.
나는 바쁘니까 그럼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네.
오늘은 당신 오늘 들어봐. 내가 얼마나 힘든지. 그래서 말로 하지 말고 감정으로 다 쏟아부어봐요.
감정.
네. 남편 오늘 남편 입장 생각하지 마세요. 야, 나 엄마가 진짜 힘들다. 이거 남편 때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 감정의 도구예요.
네.
이거 손이라고 생각하면. 야, 내가 어? 나 정말 엄마가 너무 힘들어. 너 바쁜 건 알겠는데 오늘 내 얘기 좀 들어봐.
네.
이런 거야. 오늘 내 얘기 좀 들어봐. 응.
아. 나도, 나도 힘들어.
응. 응, 나도 힘들어.
회사 다니느라 일하느라 힘들고 너만 바쁘냐?
응. 어, 너만 바쁘냐?
어, 애들 좀 잘 봐주고.
애들 좀 봐주고. 제발, 수영이 저거 얼마나, 아, 당신 모르지?
어? 나 대신 네가 좀 가르쳐주고 애들 좀 데리고 나가서 놀고.
음.
그럼 얼마나 좋아. 그럼 나도 쉬는 시간이 있고.
음, 음,
넌 왜 계속 가만히만 있니?
음. 되게, 되게 신사적이다.
저요?
좀 치워놨어.
음. 자, 자, 한번 리얼하게 보여줘봐요.
네? 저, 저는 저는 너무 너무 악한 목소리라.
리얼하게 보여줘봐. 아, 그러니까 그걸 보여주라고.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아니, 전 잘 잘은 못해요.
한번 그래, 한번 해봐요. 그냥 그냥 해봐요, 그냥.
너 그렇게 응? 맨날 술만 마시고 나가서 놀아 서로 싸우고 응?
어.
내가 집에서 얼마나 힘든지 당신 알냐 해?
아니, 아니, 어.
알냐 하지 마. 사람 양심이 없이 응? 맨날 나가서 술만 마시고 애 집에 청소 안 하고 응? 그러면 다 살지 다 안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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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때문에 안 나가고 그렇게 말하고 응? 당신이 양심이 있는 거 있는 거 응? 당신이 다 싸는 게 나, 나 혼자가 저기 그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근데 이쪽 역할을 하라니까 지 남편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했나 봐. <laughs> 어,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야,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
아, 그래요?
어, 진짜. 아, 지금은 뭐냐면 저 수영이 엄마 역할을 하라는데 와서 보니 내 남편으로 보였나 봐요. 그, 그래서 내 남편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 거고, 이런 것처럼 나도 내 정말 아내로서 엄마로서 살아가는 게, 그리고 내가 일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푸닥거리 한번 합시다. 누구한테 만만한 게 남편이잖아. 응. 야!
야!
아, 그렇지.
야!
어.
너만 바쁘냐?
어.
사람이 오면 아는 척 좀 하고 좀 알아서 좀 하고 애들 좀 네가 좀 잘 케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애를 맡기면 맨날 유튜브만 보여주지 말고
어. 어. 어.
애랑 좀 놀아주고.
놀아주고!
어?
집에만 유튜브만 보는구나.
네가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애랑 좀 놀아주고 그러란 말이야.
그렇지.
넌 맨날 잠만 자냐?
잠만 자냐?
나도 자고 싶다.
나도 자고 싶... 더 크게.
나도 자고 싶다고.
어!
잘하면 좀 잘한다고 칭찬도 좀 해주고.
어!
이 멍청아.
이 멍청! 그다음부터는 이 멍청아!
이 멍청아. 아 진짜 이씨. 아.
근데 엄마가 너무 자기 통제를 심하다.
네. 아, 네. 저 그래요. 평상시도 그래요, 선생님.
이게 이 자기 통제하는 게 애한테 영향을 미쳐요.
아.
괜찮죠 지금? 이게 배우로, 배우로 있는 거예요. 배우로. 어, 담아두지 마시고, 담아두지 마시고. 자, 진짜 내 여기에 쌓이 할 얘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애한테도 쌓이고 하여튼 그러니까 이게 꼭 남편은 아니라도 내가 힘든 거를 오늘 다 얘기해 보자고.
네. 음. 네, 네.
야!
야!
응.
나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도 안 도와주고 내가 공부한다고 좀 시간 좀 내달라니까 넌 계속 애 돌봐주지도 않고 나 이거 시험 봐야 되는데 이거 떨어지면 네 탓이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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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도대체 뭐야?
나도 다 잘하고 싶다고.
어!
좋은 엄마 되고 싶고
그렇지! 좋은 엄마 되고 싶지?
좋은 딸 되고 싶고 좋은 부인도 되고 싶은데 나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좋은 딸 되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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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도와줄 거면 빨리빨리 알아서 잘하든지.
어.
씨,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씨. 넌 잠만 자고 빨리빨리 좀 하란 말이야.
잠깐만. 자, 크게 해봅시다.
야, 이
더 크게! 더 크게!
소리가 나오진 않아요.
이거 너무 여기가 막혀있어.
네. 네.
여기가 남편 역할이야. 네, 아, 일로 안아줘. 아무 그냥 안아주면 돼. 나, 그거 나 그냥 너무 힘들다고 맡겨요.
아, 네.
나, 나 힘들다고. 난 힘들어. 남편이야? 어, 남편. 기대요. 이 순간만이라도.
음.
이 순간만이라도 기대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 있잖아. 아, 너무 지쳐서 가끔 막 포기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 들어.
나 있잖아. 내가 뭔가를 다 내가 해야 할 것 같아서 나 요즘 너무 버거워.
음, 맞아요.
애들도 힘들고,
음.
아, 회사에서도 더 잘하고 싶은데 안 돼서 힘들고, 자기도 잘 챙겨줘야 되는데 못 해줘서 너무 힘들고, 아, 그래.
아, 그냥 있으면 돼요. 그냥 있으면 돼요. 그냥 있으면 돼요. 그리고 사실 나, 내 느낌이 이래요. 아, 정말 나 좀 쉬고 싶다. 쉬고 싶어. 한계가 오는 것 같아.
음, 네, 요즘 조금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안 그래? 음, 그 얘기 하세요. 그냥. 정말 내가, 아, 요즘은 정말, 아,
나 번아웃 온 것 같아. 이제 다 그만하고 싶어.
응, 그렇죠. 어, 다 그만하고 싶어.
조금 쉬고 싶어. 근데 이게 다 내 욕심이라서 내가 놓을 수가 없어.
진짜 쉬고 싶어. 음흠.
나도 모르겠다.
음,
몸도 힘들고 마음도 다 힘들어.
음흠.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내가 힘드니까 애도 육아도 너무 힘들어.
음.
솔직히 애는 잘못이 없는데 나만 잘못이 있는 것 같아.
지금 기분으로, 지금 기분으로 아이를 바라봐요.
네.
어떠신가? 분명히 앞에 기분하고 지금 기분 다르잖아요.
아, 네. 아이한테 미안해요.
어떻냐?
그냥 아이 마음을 잘 몰라준 것 같아서 나 때문에.
음, 음, 음. 그 얘기를 하면 되지. 내가 내 감정으로 싸우느라고 너를, 너 감정을 헤아리지 못해.
음, 아,
어떡하니, 이 엄마.
엄마가 엄마 감정에 조절, 아니, 헤아리지 못해서 널 많이 이해를 못한 것 같아.
음, 맞아요. 정확해요.
음,
내 감정으로 싸우느라고 아이 쪽으로 가지 못해.
음, 음.
아이. 그러니까, 음, 당연하지.
너도 많이 답답했지?
그래서 엄마, 애가 그랬잖아.
음,
엄마 내 맘 몰라.
음,
엄마가 미안해.
어쩌면 아이는 이런 행동을 통해서라도 엄마하고 연결하고 싶은 것일 수도 있어요.
네.
이럴 때만이라도 내 손도 잡고 뭔가 나한테 계속 에너지를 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하다가 이 방법을 통해서 아마 얘도 모르게 이 방법을 계속 쓰고 있는지도 몰라요. 물론 그 밑에는 이 아이도 뭔가 불안한 게 많고, 어? 어? 화날 수밖에 없는 어떤 감정들이 있겠죠. 정서들이. 그러니까 아이가 정서 조절을 잘 못하는 거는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엄마가 사실 엄마의 어떤 심정으로 아이가 정서 조절이 되는 거거든. 애가 언어를 모를 때 갓난아기 때도 여자 막 이렇게 막 정말 미치도록 우는 애들 있잖아. 너무 과하게 울고 막 몸부림치고, 그쵸? 그러면 그때 애 스스로 그 감정을 조율을 못해. 그래서 엄마가 해주는 거야. 어떻게? 애를 공감하면서 달래주는 거야. 얼래주는 거야.
음.
왜냐면 이게 이제 여기 무슨 뭐 없나? 자, 이게 애기라면, 애기라면, 애기라면 계속 울잖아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버텨주는 거야. 근데 내 감정에 휩쓸리는 게 아니고 이 아이의 그 울음소리와 화난 거에 대해서 그냥 우리 할 때 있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화났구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오, 아, 어. 그러면 이게 엄마가 아이를 공감하면서 이런 호흡이 아이가 배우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나중에 이 아이는 자기가 화날 때 자기가 엄마가 했던 방식으로 자기 감정을 조율하는 거야. 그럼 몸이 이미 몸 훈련을 그렇게 돼버리는 거지. 요즘 거꾸로 엄마가 계속 감정 통제를 하는 걸로 했다? 그럼 애도 그렇게 되겠지. 근데 감정 통제는 위험하잖아요. 나중에 뚜껑이 열리면 미친 사람이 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다섯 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엄마가 자기 감정으로 싸우느라고 그걸 못하는 거야. 똑같이 다섯 살 아이를 딱 안고, 안고 버텨주는 거야. 엄마는 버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는 거를. 여기서 뭐 울지 마라 이게 필요 없어요. 그냥 아, 너 정말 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화가 났구나 그러고 버텨주는 거야. 뭘 물어봐. 물어보면 얘는 자기 감정을 아나? 자기가 왜 그런지 얘가 어떻게 알아? 그걸 말로 설명할 수가 없잖아. 얘가 자기 자신, 어른들도 우리가 언어를 많이 공부하고 고등학교, 대학교 나왔지만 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언어로 표현하는 굉장히 한계가 있잖아요. 엉뚱하게 얘기할 때도 많고. 근데 하물며 애가 자기 감정을 어떻게 알아? 그걸 단어로 어떻게 표현해? 그러니까 말로 공감 필요 없어요. 그냥 몸으로. 그래, 내가 널 정말 잘 이해해보도록 노력할게. 정말 너 어디 아프구나. 너 어디 힘들구나. 그러면서 그냥 버텨주는 거야. 근데 우리 엄마가 이렇게 보니까 자기 감정하고 싸우느라고, 자기 감정 조절하느라고 아무것도 못해 지금. 못해. 그러니까 엄마도 힘들고 애도 힘들고. 그러니까 엄마가 이러니까 애는 뭐냐면 어떻게 되겠죠? 공감 못 받은 기분이야. 이해 못 받은 기분이고. 뭔가 이렇게 뭐 말로서가 아니고 뭐 기운들이 느껴지잖아요. 엄마가 자기 감정으로 싸우는 기, 그 기운이 있어요. 그게 전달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화로도 싸우고 막 아, 부끄러움도 싸우고 죄책감도 싸우고 막 하다 보면 얼굴이 감정이 불쾌한 감정이 막 왔다 갔다 표정이나 이 몸의 기운들이 차고 안 좋잖아요. 불안하게 만들고. 그런 기운들이 전달돼서 애도 어떻게 했어요? 그냥 그렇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어떻게 그런 것들을 방출하려고 더 크게 울고 더 크게 소리치고 그런 거예요. 우리는 항상 불쾌한 감정이나 뭔 감정이 올라오면 자동적으로 방출하려고 돼 있어요, 인간은. 근데 엄마는 지금 그런 것들이 지금 계속 통제하는 쪽으로 이제 하는 거고, 애는 어차피 지금 다섯 살 애들은 통제하는 것보다 되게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쪽. 근데 엄마가 그렇게 따뜻하게 다가오지 않으니 자기가 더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야만이 엄마가 더 나한테 오니까. 마지막 한마디 할까요?
그래도 어쨌든 엄마라는 공통점이 있어서 뭔가 공감되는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좀 위로받고 그리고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라는 <laughs> 그런 동질감을 좀 느낄 수 있어서 좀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자기 얘기를 해준 거 되게 용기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우리 어머니 때문에 우리가 또 간접적으로 우리 가족도 살펴보게 되고 객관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게 되는 시간 됐잖아요.
배우게 되고.
그래서 되게 고마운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네.
감사하다는 박수 한번 주세요. 음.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음.
힘들지 괜찮아. 어렵지 함께해. 알겠어. 응원해. 그거야 당당하게.